야, 내가 이러고 사는 게 맞다고 보냐?
안녕하세요.
내가 오더난데
부티크맘입니다. 갑자기 추워진 날씨에 다들 옷 정리는 하셨나요?
이런 취급당하면서.
갑자기 추워진 월요일부터 일주일 영상 함께 보시죠.
방도방도 그 얘기하더라.
월요일이고요. 전날 여동생이 친정에 온다고 해서 거하게 저녁을 먹고 이날 점심 약속도 잡았습니다.
네 아들이잖아. 이러면서. 아, 네가 해야지. 맛있나요?
저랑 아이가 열한 시 넘어서 일어나는 바람에 간단히 고구마만 먹고 친정엄마께서 데리러 오셨는데 갑자기 스콜처럼 비가 막 내리는 거예요.
많이 드세요.
파스타 먹으러 가기로 했다가 날씨가 좀 괜찮아지길래 월미도 유람선 타러 가자고 해서 차이나타운 가고 점심 먹고 월미도에 갔습니다.
그니까.
차이나타운에서 유명한 연경에서 짜장면이랑 탕수육을 먹었어요. 그리고 차를 끌고 월미도에 갔는데 아, 이날 대박이었어요. 날씨가 좀 괜찮아지는 것 같더니 다시 비가 내려서 차로 피신하고 또 괜찮아지는 것 같아서 나왔더니 비바람이 장난이 아니더라고요. 여자 셋이서 아이를 비로부터 지키겠다며 똘똘 뭉치고 비바람에 우산이 뒤집어지면 깔깔대며 걸어가고 진짜 재밌었어요.
일본 본토는 좀 밤이 한 네 시간 걸리나?
뷰 좋은 카페에서 거센 파도가 몰아치는 바다도 보고 수다도 떨다가 아이랑 범퍼카도 타고 집으로 돌아왔어요.
코를 안 찌르니까. 그래서 겁니다. 그러면은 그
사실 지난주 토요일 밤에 마실 겸 월미도를 다녀왔었는데 그땐 아이가 겁을 먹었는지 계속 집에만 가자고 했었거든요.
미리 할 수 있어.
이날은 할머니가 옆에 있어서 용기가 났는지 놀이기구도 엄청 재미있게 타서 다음에 낮에 남편이랑 또 오려고요. 저녁은 남편이랑 삼치구이 먹었네요. 조촐하지만 맛있는 한 끼예요. 남편이 웬일로 삼치구이 냄새가 좋다고 하더라고요. 제가 안 챙겨주면 생선 안 먹는 사람이라 이렇게 먹이고 있어요.
어머.
전날은 저랑 남편이 둘 다 늦게 끝나는 날이라 친정집 가서 저녁 먹으려고 했는데 갑자기 친한 친구의 오빠가 돌아가셨다고 해서 어, 남편은 이제 아이 데리러 친정에 가고 저는 장례식장에서 다른 친구와 밥을 먹었습니다. 처음에 부고 소식을 들었을 땐 친구 아버님인 줄 알았고, 아, 나도 이제 주변에서 이런 소식이 들려오기 시작하는구나 살짝 우울했는데 젊은 오빠께서 돌아가셨다는 이야기를 듣고 너무 충격적이었어요. 친구가 여자지만 동생이라 상주였고 빈소에서 어, 걸어 나와가지고 제 품에 안겨서 어깨가 들썩거릴 정도로 우는데 저도 너무 많이 슬펐어요.
저녁은 스파게티와 피자를 먹었습니다.
오늘 맛있게 드세요.
저와 남편은 이마트 트레이더스에서 예전에 사온 알리오 올리오 소스에 먹었고요.
맛있게 드세요.
아이는 토마토 소스에 주었어요.
듣고 있나요?
아, 근데 주방 쪽 팬트리에 로제 파스타 소스가 있더라고요. 재고 파악을 제대로 못해서 하나 더 산 거 있죠? 얼른 주방 쪽 팬트리 정리 좀 잘 해놔야겠어요. 아이 어린이집에서 아쿠아리움으로 소풍을 간다고 해서 새벽같이 일어나서 김밥 도시락을 만들었어요. 다행히 남편이 쉬는 날이라 저는 아이 도시락과 남편이 먹을 김밥만 싸고 바로 출근할 수 있었어요. 전날 마트에 가서 김밥 재료를 사려고 했는데 아니 왜 동네 마트보다 <laughs> 대형 마트가 그렇게 비싼 걸까요? 그냥 김밥 햄이랑 김밥 김, 단무지와 우엉, 그리고 김밥용 어묵만 샀는데 거의 만 원 돈이 들었어요. 제가 시간만 있었으면 <laughs> 그냥 김밥집에서 김밥 두 줄 사는 게 더 싸게 먹혔을 수도 있겠어요. 그래도 남편 것까지 여섯 줄 쌌으니까 이게 더 절약이다 생각하고 정성스레 쌌습니다. 재료 준비하다 보니 당근이 없는 걸 발견해서 띠용했어요. 확실히 당근이 들어가줘야 더 달달한 김밥이 완성되거든요. 아이는 기본 김밥이랑 슬라이스 치즈 넣고 치즈김밥 만들어줬어요. 전에 어린이집에서 갯벌로 체험학습을 갔을 땐 일 인당 김밥 한 줄을 주셨다고 했는데 그때 저희 아이는 김밥 한 줄이 모자라서 <laughs> 슬펐단 그런 이야기가 떠올라서 이번에는 세 줄을 싸줄까 하다가 아, 그래도 네 살짜리 애한테는 세 줄은 오바지 싶어서 두 줄만 싸줬어요.
네, 주셨어.
저녁은 고기 고기하게 먹었습니다. 미역국에 원래는 푸드트럭 삼겹 바비큐를 사 먹을 생각이었는데 아니 인기가 너무 많아서 그런지 삼십 분 기다려야 한다지 뭐예요. 그래서 그냥 포기하고 왔는데 친한 이웃 주민분께서 삼십 분을 기다려서 저희 것까지 사다 주셨어요.
물론 여기 있잖아. 엄마가 앞에다 이거 해줬잖아.
저희는 진작에 포기하고 떡갈비를 구웠는데 삼겹 바비큐까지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맛있어? 이거 너무 크지? 여기 있잖아, 여기. 응.
같이 주시는 소스가 바비큐 소스인 줄 알았는데 겨자 소스랑 머스터드 소스여서 좀 실망했다가 이미 바비큐에 밑간이 되어 있는 게 그 맛이 맛있더라고요.
그건 엄마가 먹을게. 놔둬. 그거 너무 커. 아빠 가위로 잘라주세요, 그래.
그래서 잘 먹었어요. 요즘 저희 아이는 뜯어먹는 재미에 빠져서 한 입 크기로 잘라주면 잘 집어먹지도 않고요.
맛이 어때? Good. 소율이 누나도 맛있게 먹고 있겠지?
엄마 아빠가 먹는 크기의 고기를 터프하게 뜯어 드십니다.
응. 맛있게 드세요. 김치도 먹을까? 음, 좋아.
아.
자.
남편이 지인들과 저녁 모임이 있는 날이라서 아이와 각 잡고 외식을 했습니다.
응.
지난번에 노브랜드 버거 가서 버거 두 개 먹을 뻔해서 이번에는 롯데리아로 갔어요.
입 휴지로 닦기. 와, 잘했다.
음, 일단 노브랜드 버거가 롯데리아보다 작기도 했고 제가 롯데리아 기프티콘이 많아서 그거 쓸 겸 데리고 갔습니다.
너 감자튀김 맛있어요? 콜라도 맛있어요? 음. 케첩 조금만 찍어 먹어요.
아이는 불고기 버거 세트, 저는 한우 불고기 버거 세트를 주문했는데 아니 아이가 이번에는 햄버거를 반이나 남기더라고요.
케첩 조금만 찍어 먹어요. 콜라도 먹기.
뭐 많이 배고파 했었는데 콜라 배가 찼나 싶었는데 나중에 아이가 남긴 거 제가 먹어보니까 생양파가 씹히더라고요.
엄마도 먹어도 돼? 엄마 두 개 먹는다. 두 개.
어른들이야 뭐 알싸한 맛이라고 좋아하지만 아이들한테는 그냥 맵고 이상한 맛이잖아요.
음, 맛있구만.
한우 불고기 버거 세트는 처음 먹어봤는데 맛있어서 나중에 남편 사주려고요.
햄버거 또 먹을까요?
정신없는 토요일입니다. 한 시에 퇴근하고 와서 혼자만의 시간 가지다가 아이 낮잠 자고 일어나서 아이와 놀아주고 이른 저녁을 차렸습니다.
저거 일부 하이라이트 빼가지고 갖고 있잖아.
시어머님께서 예전에 주신 치킨 가라아게 다 처리했고요.
어, 계란 후라이 동그란 거 두 개.
마켓컬리에서 공짜로 구매한 등심 돈가스도 함께 에어프라이어에 돌렸습니다.
포크스.
치킨 가라아게는 치킨 양념 소스에 찍어 먹고 돈가스는 함께 동봉된 소스에 찍어 먹으니까 맛있더라고요.
그러면은 sunny side up인가? 그렇게 하려면 안 뒤집으면 되는데 또 안
냉파 중인데 이제 슬슬 냉장고 빈칸이 많이 보이기 시작했어요.
어, 찾아냈네.
남편은 출근하고 저는 미리 예약해둔 도서관 키즈카페에 다녀왔습니다.
엄청 큰 블럭 찾아냈지. 은호는 그걸로 집을 만들 거야.
지난번엔 지인이랑 다녀왔는데 이번에는 아이랑 단둘이 가서 아이에게 더 집중해 줄 수 있었습니다. 첫 타임은 아홉 시인데 그 시간은 도저히 못 갈 것 같고 열 시 반 예약했더니 사람도 없고 좋더라고요.
은호 어디 숨었지? 우리 은호 어디 숨었지?
블럭 쌓기 이십 분 하고 다른 활동도 많이 하다 보니까 한 시간 반이 후딱 지나간 느낌이었어요.
할로윈이야, 할로윈. 은호 성 만들었어요?
트램펄린이나 미끄럼틀은 없지만 그래도 나름 가지고 놀 거리가 많은 곳이라 내년 봄까지는 꾸준히 다녀볼 생각입니다.
만세 한번 해주세요, 만세! 와, 은호 어떻게 빠져나올 거예요? 한 번 더 해봐. 벌들 나오라고 해줘.
도서관에서 나와서 바로 옆에 있는 놀이터에서 신나게 놀고 버스 타고 친정집 근처 가서 손짜장을 먹었어요.
은호가 발로 밟아야지. 여러, 많이 밟아야 돼, 많이.
원래 제가 친정 근처 도서관에서 책 빌린 거 반납하러 갈 겸 아이 책도 빌려줄 겸 도서관을 두 곳 가야 했는데 두 번째 도서관 가기 전에 점심시간이 겹쳐서 하는 수 없이 외식을 했습니다.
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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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별 닭포! 뒤에, 뒤에 햇님! 잠깐, 잠깐! 공룡의 제왕, 티라노사우루스 이빨이 없군요. 은호가 돌려가면서 꽂아주세요. 돌려봐. 그렇지.
손짜장이랑 계란말이 김밥 시켰는데 아이가 참 잘 먹어줘서 고마웠어요. 물론 자기 젓가락이 없어서 포크로 먹다 보니 옷은 짜장 테러를 맞았습니다.
응, 은호가 닦아.
남편한테 사진 찍어 보내주려고 했는데 카톡이 먹통이어서 못 보내줬어요.
맛있어?
다 먹고 도서관 가서 책 반납하고 대여도 하고 바로 옆 마트에 가서 장도 보고 왔어요.
너 맛있어? 웃기지 마.
저녁은 볶음밥을 했습니다. 냉동실에 마지막으로 남아있던 당근과 버섯, 그리고 김밥 만들고 조금 남은 김밥햄, 김밥 어묵, 거기에 양파, 새로 사온 애호박, 스팸까지 넣고 볶음밥을 만들었습니다. 그야말로 냉파에 가장 적절한 메뉴죠. 그리고 장봐온 순두부랑, 어, 냉장고에 있는 계란으로 계란 순두부국도 만들었어요. 김밥 만들고 남은 단무지도 깍둑 썰기해서 반찬 그릇에 놨더니 아이가 밥은 안 먹고 단무지만 먹으려 고집부려서 밥 먹다가 화냈네요. 자기는 분명 같이 먹으려 했다는데 영상에서도 나오지만 밥은 안 먹었습니다. 남편은 볶음밥과 국을 리필해서 먹고 저는 아이가 먹다 남긴 국물과 김치에 밥을 먹었어요. 그리고 나서 주말 맞이 반찬 만들기 들어갔습니다. 장봐온 새송이 버섯 볶았고요. 시어머님이 주신 멸치 볶았고요. 집에 계란이 많이 남은 관계로 마약 계란장을 만들었고요. 다음날 저녁으로 먹을 삼겹 두루치기까지 양념해서 다 재워놨습니다. 워킹맘으로 살기 쉽지 않네요. 이렇게 해서 저희 집 이번 주 식비는 팔만 육천사백팔십 원입니다. 이 중에 쌀 구매값이 오만 삼천구백 원이니까 실제 쓴 돈은 삼만 이천오백팔십 원이네요. 제가 워킹맘인데 아직 집밥에 대한 미련을 버리지 못하고 있어요. 일하면서 체력 비축 차원에서 어느 정도 현실과 타협하자면서 외식도 간간히 하고 반찬도 사 먹자 생각했는데 아직까진 계속해서 집밥과 냉파에 힘쓰고 있네요. 집밥은 나의 힘, 오늘 하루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